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올챙이 접기와 개구리 접기를 해볼 거예요. 이것은 전에 저희 아이 독후 활동을 했던 것인데요. 개구리 자연관찰 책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올챙이 접기에서 약간만 응용하면 되는 개구리 접기예요. 어렵지 않으니 아이와 함께 꼭 한번 접어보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개구리를 접을 때는 일반 작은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올챙이를 접을 때는 작은 색종이를 사 등분한 종이로 접어줄게요. 저는 작은 색종이로 올챙이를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은 바닥으로 갑니다. 세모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지금 접은 선에 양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 선에 맞춰서 아래 종이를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펼쳐주시고요. 아래 종이를 여기에 맞춰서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줍니다. 다시 한번 여기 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놓고 이 뾰족한 곳을 끝까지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지그재그로 약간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둔 채로 뒤로 이렇게 접을게요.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올챙이가 돼요. 이번에는 이 올챙이에서 앞다리가 나온 올챙이로 접어볼게요. 다시 뒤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 접었던 종이를 이렇게 끝까지 올려서 접어주세요. 꼬리는 잠깐 펴줄게요. 이렇게 접어 올렸으면 여기 가운데 중심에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이 종이를 안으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접혀있는 종이를 이쪽은 밖으로 빼내고, 빼내면서 이 안쪽에 있는 종이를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 종이는 이렇게 빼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혀있던 종이를 이 안으로 접혀있는 종이를 밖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접, 접어서 위로 올린 종이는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지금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혀있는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씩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종이를 반을 이렇게 접었다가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를 남기고 뒤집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돌리면 앞다리가 나온 올챙이가 됩니다. 이곳에 눈알을 이렇게 붙여줄게요. 올챙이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개구리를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깔은 바닥으로 갑니다. 올챙이하고 똑같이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여기 접은 선에 양쪽을 접어주세요. 여기 선에 맞춰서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중심에 양쪽을 접어주세요. 올챙이 접기하고 지금까지는 똑같아요.
펼치면서 이 위에 있는 종이는 안으로 넣어줄게요. 올챙이 접기처럼 여기 안으로 접혀있는 종이는 위로 빼내면서 밑에 있는 종이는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안에 들어가 있는 종이는 밖으로 이렇게 빼내면서 이렇게 접고 올려주세요. 반씩 접을게요. 방금 전에 접은 올챙이 접기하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이제는 다시 이렇게 놓고 반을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반 접은 곳에 중심을 가위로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벌어졌죠? 이 벌어진 종이를 여기 지금 접혀있는 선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 뒤로 돌려서 이 양쪽 다리를 이렇게 꺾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개구리 접기가 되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여러 가지 다리를 모양을 꾸밀 수가 있는데요. 처음처럼 다시 돌린 상태에서 쭉쭉 뻗은 거를 하려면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내려주세요. 그러면 다리가 쭉쭉 뻗어 있는 것처럼 됩니다. 이렇게 접어 있었죠? 위로 올려서 이 밀리미터 정도를 내려주세요.
이때 내리실 때는 다리를 약간 벌리셔서 내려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더 쭉쭉 뻗은 것처럼 보입니다. 다리 모양 하나로 여러 가지 모양의 개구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뒷다리가 쫙 펴져 있는 개구리를 접어볼 건데요. 이 개구리는 이 위쪽까지는 다 똑같으니까 빠른 속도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그대로 앞다리가 되는 거고요. 다시 뒤로 돌려서 꼬리를 반 접고 접은 곳까지 가운데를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의 개구리가 됩니다. 이렇게 접는 방법은 거의 동일하고요. 올챙이에서 개구리로 성장하는 과정을 책을 읽고 한번 독후활동 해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도 개구리 접기, 올챙이 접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